어, 저희 연구실의 장점으로는 일단 자유로운 연구 분위기를 꼽을 수 있고,
어, 서로서로 뭐 분위기도 친근하게 잘 뭐 연구하는 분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The students here are also very skillful, and uh, we can communicate and learn a lot from each other.
연구실 분위기는 자유로운 분위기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제적으로 친목 활동을 강요하거나 그런 건 일절 없고, 그런 분위기 속에서 개인적인 연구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인 것 같습니다.
연구실 장점은 어, 연구 장비 면에서 지원이 좋다는 점입니다. 어, 연구실에 모션 캡처를 위한 옵틱 트랙 장비도 있고, 그 다음 드론도 여러 대 있고, 그리고 인공지능 연구를 위한 지피유도 상당히 많이 때문에 그래서 연구를 진행함에 있어서 필요한 장비 등은 문제, 어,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교수님은 일단 학생들의 지도에 이제 열의가 있으셔서 만약에 학생분들이 많은 것을 배우고자 한다면 교수님으로부터 그 이상의 것을 배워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어와 수학 분야를 연구하고자 하면은 정말 교수님한테서 무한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수님께서도 질문 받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언제든지 잘 답변해 주시려고 하시는 편이고요. 그래서 연구를 지도해주고 도와주는 면에서는 이제 우리 교수님께서 어, 잘 지원해 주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장동의 교수님께서 제어와 인공지능 두 분야에서 어느 정도 그 상당한 연구 성과 및 성취를 이루신 걸 보고 이제 장동희 교수님께 지원을 해서 어, 상담을 받은 결과 이제 연구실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I think the research direction in the lab, which, in, which includes control and uh, deep learning, et cetera, are very interesting and promising. Besides that, our professor is also an expert in those fields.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미팅을 가지면서 어, 저희들의 발표를 듣고 또 저희들한테 조언을 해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셔서 정말 연구에 좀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걸 알았고요. 또한 연구 분야도 제가 이 제어 분야를 해보고 싶어서 연구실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교수님의 제어공학 이론을 듣고서 아, 이게 제어구나. 이제 이 제어를 이용하면은 로봇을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제어를 좀 더 공부해보고자 교수님께 개별 연구를 신청했었습니다. 그때 교수님이 주셨던 게 교수님이 논문으로 쓰신 드론 제어 논문이었는데요. 그것을 바탕으로 드론 제어하는 것을 실제로 해보고 나서 아, 이 연구실에서 공부를 하면은 제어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고 또 연구를 할 수 있겠구나 해서 이 연구실에 와서 드론을 연구하게 되었습니다.